안녕하세요. 잼마 Crochet입니다. 오늘 코바늘의 기본인 사슬뜨기 가르쳐 드릴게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훅이랑 그리고 실의 사이즈가 비슷해야 돼요. 사슬뜨기 지금 배우러 들어오신 분들은 정말 정말 코바늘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 제가 천천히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5mm 훅이에요. 여기 훅에 적혀 있어요. 그리고 실을 사시면, 저는 지금 외국에서 산 거지만 한국에서 샀든 외국에서 샀든 실을 보시면 여기 대바늘, 그 다음에 코바늘, 그리고 여기 5mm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사이즈죠. 이거보다 조금 작거나 크게 해도 되지만 너무 차이가 나는 바늘이나 실을 사용하면 모양이 이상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에 묶어서 시작하셔도 돼요. 혹은 자, 먼저 새끼손가락에 거세요. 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에 거세요. 그 다음에 남는 여기 첫 번째 중지 손가락으로 걸고, 자, 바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실 아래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위로 올려서 그냥 한번 이렇게 뺑그라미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해볼게요. 새끼손가락 걸고 둘째 손가락 걸고 여기 놀고 있는 첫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잡고, 자, 넣고 아래로 넣고 올려서 이렇게 티티티티티 돌려줄 거예요. 자, 이제 사슬을 만들 거예요. 여기서 사슬뜨기는, 자, 손가락 여기 실 계속 그대로 걸려있죠? 사슬뜨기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코에 바늘을 걸고, 자, 여기 처음 만들었던 곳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짜잔! 여기 사슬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로 빼주세요. 짜잔! 두 개 만들어졌어요. 처음 하실 때 이거 불편하고 익숙하지 않아서 힘드실 거예요. 계속 연습해야 돼요. 처음부터 작품 시작하지 마시고 능숙해지실 때까지 기본 방법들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짜잔! 저도 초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 비디오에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밑으로 들어가서 걸고 빼고, 들어가서 걸고 빼고, 자, 들어가서 걸고 빼고. 쉽죠? 사슬뜨기 제일 기본이에요. 자, 계속 다 지겨워질 때까지 이렇게 사슬뜨기, 사슬이 똑같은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계속 계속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슬이 나옵니다. 자, 안녕.